트위터 얘기가 나왔는데요. 오늘 사실 상원 법사위에서 증언, 어, 청문회가 있었습니다. 이 청문회에 증인으로 출두한 인물이 여기 있죠. 어, 자토, 예. 페이터 자토라는 인물인데 지금 트위터에서 근무했었던 보안 최고 담당자로 근무했었던 인물이고 지금 현재 트위터를 고발하는 내부 고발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트위터에서 보안 담당을 맡고 있던 인물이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그것에 대해서 지금 잘 알고 있는, 더군다나 보안 책임자였었기 때문에, 물론 지금 전직이긴 합니다만은, 근데 어쨌든 지금 이제 이 사람이 하는 이야기는 트위터가 사용자들의 데이터를 전혀 보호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취약하다라는 이야기고요. 말도 안 되는 이러한 그 보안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대중을 오도하고 있다. 잘못 misleading하고 있다는 거죠. 오도하고 있다. 그리고 또 의회 의원들도 마찬가지로 트위터가 오도하고 있다. 잘못된 정보를 주고 잘못된 판단을 내리게끔 이끌어가고 있다라는 이야기인데 참 아, 그렇습니다. 기본적으로는 트위터가 보안상으로 굉장히 취약하다라는 점을 지금 이제 이야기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뭘 얘기했냐면은 어, 중, 중국 정보기관에서 파견된 최소 한 명의 요원이 회사에서 일했었다. 복수의 인도 정보 요원들이 회사의 지식을 바탕으로 급여를 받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어, 트위터라는 회사에 중국 정보, 정보부 스파이, 인도 스파이 이런 사람들이 와서 정식으로 월급 받고 일을 했다라는 이야기가 이제 오늘 상원 증언에서 나왔다. 에이피통신이 이런 것들 다 보도를 해주었고요. 근데 한쪽에서는 이렇게 트위터가 문제가 많다라는 그런 증언이 나오고 있었는데 같은 시간에 한쪽에서는 트위터 주주들이 모여서 회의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백사십억 달러의 트위터를 머스크한테 파는 것을 다들 승인을 했다. 이미 이사회에서는 승인을 했죠. 근데 이제 주주, 어, 이게 총회인지 저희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하여간 주주회의에서도 그것을 어, 승인을 했다라는 것인데, 이렇게 되면은 일론 머스크 입장에서는 좀 부담이 좀 커질 수밖에 없겠습니다. 예, 트위터가 부실한 기업이라는 것은 만천하에 다 공개가 돼버린 셈이고, 그런데 예, 뭐 이미 본인 입으로 내뱉었던 가격이 있으니까 주당 오십사 불 이십 센트에 사겠다라고 이미 딱 제안했던 가격이 있으니까 지금은 사십 불대거든요. 그 트위터 주주, 주식이 아마 오늘 더 떨어졌을 것 같은데, 근데 그러니까 지금 십 불 이상 차이가 나는 그러한 그 돈을 더 주고 지금 주식을 사야 되는 이런 상황이 돼버렸는데, 물론 뭐 트위터가 한참 잘 나갈 때는 칠십 불이 넘어갔던 경-, 때도 있었습니다만은, 그러니까 결국은, 어, 일론 머스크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서든 이 가격을 파기, 이 계약을 파기하고 새로 계약을 해야 되겠는데, 그래서 사실은 이런 증언이 머스크 입장에서는 유리한 증언이 될 수 있죠. 뭐냐면 지금 <clears throat> 트위터를 운영하고 있는 운영진이 투명하게 정보를 제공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트위터에 대해서 가격을 평가할 수 있는 잘못된 기준을 가질 수밖에 없었다라고 주장할 수 있는 논리적인 근거가 제시가 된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정상적으로는 그럼 트위터는 어느 정도 가격밖에는 안 되는 것 아니냐, 이렇게 지금 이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거기에 이제 뭐 로보트 계정, 가짜 계정 뭐 이런 얘기들이 이제 잔뜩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근데 어쨌든 어, 트위터라는 이 에스엔에스 플랫폼이 이렇게 에, 허술하게 에, 만들어졌고 운영이 되어져 왔었다라는 것이 폭로가 됐다라는 점은 좀 시사하는 바가 좀 있을 것 같고요. 어, 과연 이것을 머스크가 진짜 처음에 얘기했던 가격에 사게 될지, 왜냐하면 <clears throat> 그것도 안 산다 그러면 또 엄청난 벌금을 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무작정 안 살 수는 없고요. 어, 뭔가 이유를, 합당한 이유를 대서 벌금을 안 내거나 최소화하는 방향을 찾아야 할 텐데, 아니면은 어, 원래는 살려면은 지금 가격을 다시 조정을 해서 가격 협상을 다시 해가지고 좀 낮춰서 사, 사야 되는데, 지금 주주, 주주들이 이렇게 가격 사백사십억 달러라는 가격에 대해서 다 승인해버리고 이사회는 이미 승인해버리고 이래버리면은 어, 머스크 입장에서 가격 깎자라는 다시 재, 에, 재차 제안을 하는 것이 사실은 힘든 일이 돼버리게 되고요. 그러니까 이제 둘 중에 하나로 가는 거죠. 계약 파기로 가거나 아니면 계약이 성사가 돼서 머스크가 트위터 주, 주인이 되거나 둘 중에 하나로 가야, 갈 수밖에 없는 이 사백사십억 달러라는 가격은 이제 바꾸기가 좀 쉽지 않은 그런 상황으로 좀 가고 있다. 음, 하여간 이것도 마찬가지로 좀 더 저희가 지켜봐야 될 상황이고, 근데 이것이 지금 전체 에스엔에스 시장에 얼마나 큰 영향을 줄 수 있느냐 하는 것은 그렇게 솔직히 에스엔에스 시장만 놓고 이야기하면 큰 영향을 줄 거라고 저희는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것이 언론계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이냐, 이건 저희가 관심이 좀 큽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트위터가 미국에서는 언론의 기사들을 퍼뜨리고 기사를 수집하는 굉장히 중요한 창구 역할을 해오던 곳이기 때문에 사실은 미디어들을 위한, 그러니까 언론 매체들을 위한 플랫폼이나 마찬가지였었기 때문에 트위터가, 그래서 트위터의 이 흥망성쇠, 이것은 <laughs> 미국 언론사들, 저널리스트들한테 상당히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 저널리스트들이 어떤 영향을 받게 될지에 대해서는 저는 이제 관심이 좀 생기기는 합니다. 하여튼 이것도 계속 저희가 지켜보고 새로운 소식이 나오는 대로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트위터만 그랬겠느냐? 지금은 자토가 오늘 증언한 것, 자, 자코, 예, 자코가 오늘 증언한 것처럼 중국 스파이, 인도 스파이, 뭐 중국 인도 스파이만 있었겠습니까? 트위터에.
그러니까 지금 어, 전 세계의 정보 요원들이 이 에스엔에스 플랫폼에 파고들어서 이 미국인들의 생활 습성이라든가 생각하는 사고 구조 이런 것들을 분석하고 거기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방법들을 다들 연구하고 있을 것이다. 예, 과연 우리 미국은 그러한 것에 대해서 얼마만큼 준비되어져 있는가, 이런 부분도 한번 생각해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